너 이제 밥 먹으러 갔다.
얘네 둘 봐봐. 젖 먹다가 날벼락.
뭐 놓으면 딱 냄새 맡아도 안 먹는다니까.
<laughs> 얘네 봐봐. 아, 귀여워. 기쁨이, 아웅. 기쁨이, 은총이, 은총이, 기쁨이, 기쁨이. <laughs> 아, 이뻐. 아우, 이뻐. 로미야.
잠이 와. 고 자세요. 잠이 와. 잠이 와. 고 잠이 와. 애기들 또 먹어. 하루 종일 먹어. 하루 종일. 응? 먹어 먹어 먹어. 먹어 먹어. <laughs> 얘네 꼬리 봐봐. <laughs> 철이도 와서 찌찌 먹어. 어? 철이야. 철이도 찌찌 먹어. 꼴보기 싫어. <laughs> 얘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아. 좋아.